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삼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예수님께 차례차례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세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그 권위에 대해서 어, 시험했고, 어제 말씀에 보면 이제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세상에 이제 납세에 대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시험하셨죠. 그리고 그들이 실패하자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세요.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부활에 대한 이야기로, 그 문제로 예수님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시험도 또 그 모든 논쟁도 다 말씀으로 풀어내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또 우리가 마음에 고민이 있을 때에, 또 신앙도 마찬가지고 우리 삶도 마찬가지고 말씀 안에 해답이 있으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만을 온전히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붙잡으실 때 바로 붙잡으셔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사실 우리가 좋아하는 구절 한 구절 혹은 우리가 외웠던 그 말씀 한 구절만을 가지고 떼어서 보면 말씀을 오해하기가 너무나도 쉬워요. 여러분들 이단에 한번 가보십시오. 그들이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으면서 뭐 성경 구절 한 장, 뭐 두 장을 읽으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절 구절을 떼서 짜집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이, 말씀들이 한두 절이 아닌데 한 절, 두 절을 짜집기 하면 어떤 이야기를 못 만들어내겠냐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그러니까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 읽어서 육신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으로 말씀하셔야지 깨닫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혜를 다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지혜를 사람의 글로 어떻게 다 표현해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엄청난 기쁨과 환희를 글로 다 표현해낼 수 있습니까? 벅차오르는 그 감동을 글로 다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감정을? 우리는 워낙 문장력이 뛰어나서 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요. 반대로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찬 그 슬픔 또한 글로 표현할 수 있으세요? 내 마음에 가득한 그 슬픔과 아픔을 글로 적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그 사람이 그걸 그대로 받고 느낄 수 있을까요? 사실 글이라는 것은, 이 육신의 것은 한계라는 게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몸도 마음도 생각도 한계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주어진 것은 영으로, 하나님의 그 감동으로 영으로 우리가 해석해야지 사실 육신으로 이걸 다 이루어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하나하나 육신으로 다 풀어내려고 해요. 그래서 주어진 율법, 그 율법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구별하지 못하고 율법에 관한 조항들을 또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떤 건 이 율법, 뭐 주일날 안식해라 라는 그 율법을 가지고 또 계속 다른 조항을, 그 무엇이 안식이냐, 어디까지가 안식이냐.
이렇게 구별해내는 거예요. 스위치를 켜고 끄는 거는 안식이냐? 안식이 아니다. 그게 왜 안식이 아니에요? 버튼을 누르고 보일러 끼고 뭐 에어컨을 켜고 끄는 것, 그거 그게 어떻게 안식이 아니에요? 그런데 율법 조항으로 만들어버려요. 사람의 생각으로 이걸 하나님의 마음을 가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가 나타나는 거죠. 오늘 말씀도 보면 사두개인들이 나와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 오경 외에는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믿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사두개인들이 하나님 앞, 예수님 앞에 나와요. 그들은 부활이라는 걸 아예 믿지도 않아요. 이 사두개인들을 엄밀히 따져보면 다윗 시대의 이 사독 제사장들의 후예들입니다. 그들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그들은 구약 성경 중에 모세 오경만을 믿었고 부활이나 영원 불멸, 내세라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부활에 관한 말씀이 있는 뭐 다니엘이나 시편 이 말씀들은 다 그냥 무시해버렸어요. 뿐만 아니라 이 사두개인들은 산헤드린 공의의 회원이었기 때문에 막강한 부와 권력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내세에 대한 그 열망이 크지 않은 거예요. 항상 지도자들로 앞에 서 있고 많은 부와 능력, 권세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이 땅에서 많은 부와 권력을 누리는 그 삶이 만족스러웠어요. 뭐 내세나 부활이나 이러한 것들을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부활, 메시아라는 그분이 부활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세요. 어쨌든 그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권세도 이 막강한 부와 권력도 모두가 다 휴지 조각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걸고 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신명기에 나와 있는 그 수혼법을 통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부활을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해요. 그런데 그 이야기 또한 너무나 웃긴 거예요. 수혼법이라는 게 있어요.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갖지 않고 아이가 없는 채로 남편이 죽어요. 그러면 그 아내는 자연스럽게 동생이 돌봐야 되는 거예요. 남편의 동생이 그래서 또 동생한테 시집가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처음부터 일곱째까지 다 여자를 받아들이고 죽었대요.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 여자는 도대체 누구의 부활해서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는 거죠. 아니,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걸고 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그들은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떼어서 인용하는 거예요. 내가 믿고 싶은 거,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게 유익한 말씀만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태롭게 하는 말씀이나 이러한 것들을 전하면 배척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와 권력, 세상의 물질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어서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 제일 앞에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들 말이 쉬워서 그렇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지구가 왜 공전하고 자전을 하는지, 스스로 어떻게 지구, 큰 지구가 돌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해가 가세요? 아니, 대부도에 와가지고 밀물과 썰물을 보고 여러분들을 항상 어릴 때부터 봐오셔서 모르시겠죠. 저는 여기 와서 너무 신기해요, 볼 때마다. 아니, 왜 여기는 물이 이렇게 들어왔다 빠졌다 하는 걸까? 왜 그러? 여러분들 다 이해하세요? 하다못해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도 우리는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연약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교만하여서 한계가 없는 것 마냥 내가 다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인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 늘 겸손히 엎드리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 이야기하면서도 예수님을 걸고 넘어지려고 해요. 부활 이후에도 동일한 삶을 살고 동일한 삶을 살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부활 이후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출애굽기 말씀을 인용하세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말씀하신 그 사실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너희들 모세 오경만 믿고 있는데 출애굽기 말씀 너희는 안 봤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무엇이냐면 현재 시제예요. 야곱의 하나님이었다가 이삭의 하나님이었다가 아, 이 야곱의 하나님이었다가 아니라 현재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뭐냐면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아브라함이 죽은 지가 언젠데 이천 년 훨씬 전에 죽었는데 당신은 어떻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까?
부활해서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영을 그와 함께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현재 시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활 이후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지 않다라는 거죠. 뭐 결혼이나 뭐 가족 관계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에 있는 삶이 다 벗어 번, 이렇게 벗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얘기할 때도 항상 그러잖아요. 우리가 회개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가 회복되는 거죠. 죄 때문에 멀어진 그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께 접붙임, 하나님과 관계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떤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고 접붙임 바 되어져 있으면 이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육신은 썩어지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활 이후의 삶을 그들은 전혀 생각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부부 관계로 맺어졌는데 부활 이후에 도대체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겁니까? 그 누구의 아내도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연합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온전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육신의 관계, 이 부부의 관계도 굉장히 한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아내를, 남편을 뭐 부부 관계를 친밀한, 아주 가장 친밀한 관계 중 하나가 부부 관계인데 사실 그 친밀한 부부 관계도 불화와 상처와 사실 이기적인 마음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성이 계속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부활 이후에 경험하게 될 그 관계는 세상의 관계하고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로 나아가는 거지 육신의 관계로 나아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영생을 누리는 거지 육신의 관계를 가져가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육신은 이미 다 끝이 났어요. 죽음으로 우리 육신은 흙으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 다시 회복되는 과정이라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읽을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말씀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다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집중하시길 바라요.
옛날에는 이랬는데, 이전에는 이 말씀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모든 말씀도 그때 상황과 문화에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걸 받아들여야지. 왜 여긴 돼지고기를 먹지 않았는데 우리는 왜 돼지고기를 먹습니까? 글쎄요, 하나님한테 한번 <laughs> 여쭤보세요. 왜 하나님께서 율법을 그렇게 만드셨는지. 오늘날 우리는 율법에 매여 있진 않아요. 물론 그 율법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지 못하지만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더 깊은 관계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에 매여 있지 마시고 우리 영이 기뻐 하나님과 관계하셔야 돼요. 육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면 우리는 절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육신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만약에 우리 영이 하나님을 만나 기뻐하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되면 육신의 문제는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도 사망의 문제도 우리 힘으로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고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으며 그 말씀조차 우리는 다 우리 뜻대로 우리의 생각으로 해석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아는 것처럼, 또한 주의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 가득한 것처럼 하나님 때로는 위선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순종함이 믿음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이제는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며 육신에 매여 이 땅을 살아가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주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영의 눈을 띄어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가득하여 우리를 인도하시며 이끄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